이 이제 없을 때 박승규 선수가 상당히 좀 1번 타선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잖아요.
어,
네네.
근데 본인 이제 돌아왔어요.
네.
1번 타선에 대해서 이제 내가 좀 들어가서 이제 박승규 선수의 이제 역할을 다시 좀 부여받고 열심히 해야 됐다는 생각이 좀 있나요? 아니면은 지금처럼 좀 하위 타선도 괜찮다고 좀 생각을 하나요?
음,
어, 뭐 제가 올해 뭐 작년만큼 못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뭐 감독님께서 뭐 선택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네, 승규 형이 네, 1번에서 또 잘하고 오늘도 홈런도 치고 해서 저는 뭐 거기를 굳이 제가 들어가야 되나 싶을 정도로 네, 승규 형도 잘하고 있어서 좋고,
음, 음, 네. 우리 허도환 위원의 우문의 현답으로 대답한 것 같아요. 뭐, 저, 김지찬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없죠. 뭐.
그렇죠.
그죠?
감독 입장인데 저는 김지찬 선수의 1번을 상당히 좋아하고 상대팀에서 봤을 때는 정말 까다롭거든요.
예. <laughs> 저희는. <laughs> 음,
예.
네, 제가 더 잘해가지고 네, 그렇게 그 위치에 갈 수 있게끔 네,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중요할 때 돌아왔으니까 몸 관리 잘해서 더 아프면 안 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